자신감 뿜뿜해 바로 이 차 가자. <laughs> 그 수술 부위에 갑옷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. 예.
네, 근데 아, 한번 돌아, 한번 돌아.
이렇게 돌면 이제 <laughs> 이렇게 돌면 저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아예 없었기 때문에.
네, 이렇게. 네. 네. 관리하실 때 뭔가 특별히 비법이 있었는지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 전에 오셨을 때 인터뷰를 했었나요, 저희가?
이렇게까지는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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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촬영은 안 해요.
네. 그냥, 예, 촬영은 안 했었죠? 지금 인상이 많이 달라지셨어요?
아유, 그때에 비하면 완전 산적이 사람 됐죠.
네.
예전에는 진짜 뭐 죄인처럼 모자만 쓰고 다녔는데 이제는 모자 안 써도 되고, 아, 가족들도 좋아하고 와이프도 좋아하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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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헤어스타일이 항상 요렇게 하고 다니시는 편이세요?
예, 머리 뭐 바르고 그런 거 안 좋아해가지고.
아, 약간 머리 스타일이 지금 약간 산발이시긴 하신데.
예, 근데 이게 산발인 게 좀 머리가, 머리가 좀 많아 보이는 효과도 있어가지고.
아, <laughs> 네, 그러시구나.
예,
네, 머리카락이 옆으로도 기시고 예전에 봤을 때는 나이 대비해서도 탈모가 굉장히 많이 진행되는 편이었어요. 그래서 요즘엔 어떻게 관리를 좀 잘 하고 계신가요?
예, 예. 이제는 약 먹, 탈모약 먹고 이제 바르는 약 미녹시딜하고.
네, 그리고 이식 받으신 이후에 어떠세요? 뭐 경과를 한번 쭉 설명을 한번 해주시겠어요? 예전에 이식 받으시고 난 이후에
이식 받고 나서 살짝 뭐 느낌 같은 경우는 그 수술 부위에 갑옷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. 이렇게 이질감이 이게 톡톡 건드려도 잘 처음에는 초반에는 못 느낄 정도로 갑옷에 머리가 둘러싸인 느낌이 나는데 그게 점점 빠지고 그다음에 머리가 이제 새로 나고 다시 빠지고 그러면서 예, 식구들이 이제 처음에는 뭐야 뭐 돈 낭비한 거 아니야 그랬는데 석 달 후에 어느 정도 갑자기 오 머리 엄청 많이 났네 하면서 그다음부터 이제 자신감 뿜뿜해 바로 이 차 가자.
이질감 있죠. 네. 네, 점차 점차. 네.
<laughs>
<laughs> 아, 이 차를 그래서 굉장히 빨리 선택하셨죠?
예, 어차피 이거 할 거,
네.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처음 이식하실 때부터 굉장히 긍정적이셨어요. 예, 모든 상황에 대해서 아, 뭐 무조건 잘 날 겁니다. 이 차 바로 해야죠. 뭐, 예, 뭐 자신감이 있으셨어요.
예, 어차피 시작한 거 최대한 제대로 나올 때까지는 해야 되기 때문에 시작을 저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아예 없었기 때문에 처음에 어떻게 한번 해갖고 된다는 생각조차도 안 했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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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그래서 그때 당시 좀 고민을 했던 부분이 전체적으로 조금 밀도를 벌려서 이식을 할지 아니면 중간에 정확히 딱 끊어서 이 차를 할지 그때 잠깐 고민을 하시다가 그냥 앞에 밀도 있게 하자, 그리고 뒤에는 그냥 완전히 비워두자, 그렇게 이야기하셨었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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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죠? 네, 그리고 나서 그렇게 이식을 했는데 이식한 부위만 지금 풍성해 보이고 이쪽으로는 지금 전혀 없죠. 네, 그래서 이 차로 그 부위를 이식을 하러 오셨습니다.
예, 예.
앞머리가 워낙 잘 나오시고 그러셔서 아마 관리하실 때 뭔가 특별히 비법이 있었는지 좀 궁금하거든요.
아유, 성격상 뭐 그렇게 관리하고 그러는 걸 귀찮아서 못하는 성격이라서 제가 보기엔 시술을 빨리 하고 그러는 게 뭐 노하우라고 생각하면 노하우인 것 같아요.
네. 어, 어떻게 관리를 하셨어요?
뭐 이렇게
이식하신 이후에 특별한 게 없습니까?
매일 정말 없어요. 그냥 뭐 매일 머리 감고 뭐 예, 먹고 잘 먹고 잘 쉬고.
아, 네. 식사는 잘 하시는 편이셨어요? 네.
스트레스는 좀 덜 받으시고 운동은 어떻게 하시나요?
네. 운동도 꾸준히 솔직히 많이는 못하고 매일 한다 그러면 거짓말이고 최대한 하려고 노력을 하죠.
네. 네. 수면이나 이런 부분들은 괜찮으시고 보통 생활이 좀 그래도 괜찮으셨네요.
예.
예, 생활적으로.
술은 안 마, 안 마시니까.
네. 담배는요?
담배는 전자담배.
전자담배는 제 생각에 일반 담배보다는 전자담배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안 피시는 게 좋긴 한데. 예.
예. 성인군자로 살 생각은 없어가지고.
<laughs> 지금 네, 뭐 지금 상태하고 예, 저는 예전 상태를 봐서 예, 많이 정말 좋아지셨는데 뭐 이렇게 지금 보면 좋습니다.
<laughs>
굉장히 좋습니다.
예, 예.
예. 여, 여기서 보면 완벽해요.
예.
예, 근데 어, 한번 더, 한번 더.
이렇게 돌면 이제 <laughs> 이렇게 돌면 이제 갑자기 갑자기 절벽이 나타나니까.
네, 이렇게 보시면 아, 뒤쪽은 아예 없. 예. 위쪽 정수리 부분 이식을 잘 받으시고 뭐 지금 하시던 것처럼 관리를 잘 해주시면 예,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아요.
예.
예, 네, 오늘 인터뷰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.